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지난편 쁘아까오의 K-1 MAX 데뷔에 이어서 오늘은 쁘아까오 K-1 정복기에 대해 쉽고 얕게 알아봅시다. 데뷔하자마자 다른 선수들과 차원이 다른 기량을 선보이며 우승을 차지한 쁘아까오. 당시 스물두 살의 어린 쁘아까오의 미래는 장밋빛이 분명할 터. 하지만 두 가지의 문제가 발목을 조금 잡게 됩니다. 일. 기량 자체가 강력해도 너무나 강력했던 것. 이. 그 강력한 기량 차이를 마사토에게도 보인 것. 요컨대 일본 킥복싱의 간판이자 K-1 맥스의 슈퍼스타, 돈줄 아니 그런 마사토를 결승 무대에서 몇 수 아래의 선수처럼 보이게 만들었으니 K-1 수뇌부들이 참을 수 있나? 이건 못 참지. 곧바로 보이지 않는 손을 발동합니다. 우선 클린치 상황에서 knee kick 이 회 이상 금지, 그리고 딥 연속 이 회 이상 제한 등이 있습니다. 물론 현 K-1 글로벌 룰에 근거가 남아있지 않고 오로지 당시 방송 해설위원들의 코멘트와 뉴스 기사들을 본 기억에 의해 참조, 관련 자료 자체가 충분치 않아 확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근거나 정확한 정보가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아무튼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게 무색할 만큼 너무나 속보이는 명분으로 K-1 룰을 조금씩 바꿔버립니다. 여담이지만 나중엔 빰 클린치 knee kick 일 회마저도 금지시켜버리는 일이 생기게 되는데 이는 우승 자판기 세미슐츠의 공이 아주 컸습니다. 아무튼 이런 불리함이 작용한 채 이천오 K-1 MAX 그랑프리에도 참가한 쁘아까오 십육 강전에서 바실리 씨씨를 상대하는데 전년도 K-1 맥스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화력과는 다소 차이가 나는 모습입니다. 이는 앞서 말한 룰 개정에 의해 딥에서 이어지는 여러가지 강력한 킥 게임 빌드업이 어려워졌고 근거리에선 빰 클린치 knee kick 제한 덕분에 사실상 운영의 시작과 끝을 앗아간 셈. 요컨대 주짓대로한테 옷 벗고 벙어리 장갑만 끼고 싸우라는 것과 비슷한 이야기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함을 보여주며 팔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팔 강에서 만난 자단바를 상대로도 몇 수위의 모습을 보여주지만 마무리하지 못하는 답답함에 연속 knee kick을 시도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를 바뀐 지 안 된 따끈따끈한 룰이어서 까먹었는지 심판이 방관하다 뒤늦게 경고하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여담으로 자단바 선수의 격투기 인생 업적, 쁘아까오 상대로 롤링 썬더킥 성공 달성. 물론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아무튼 사 강전에서 만난 상대는 K-1 맥스의 초대 챔피언이자 조금 오글거리는 타이틀이어도 당시 K-1 MAX 사 대 천왕 중 한 명, 철권 알버트 크라우스. 어찌 보면 사 대 천왕 중 쁘아까오의 정반대의 스탯을 가진 선수로서 한쪽은 펀치가 없다시피 한 현 챔피언, 한쪽은 킥이 없다시피 한 전 챔피언의 만남이었는데 사실 이 둘은 첫 번째 만남이 아닌 두 번째 만남. 처음 만난 것은 K-1 MAX 도쿄, 그러니까 지역 그랑프리에서 처음 만났는데 잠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 라운드 하드펀처였던 알버트 크라우스가 펀치 압박을 가하자 역시나 킥게임으로 마중나가는 쁘아까오. 그러나 맷집도 스태미너도 좋았던 알버트 크라우스가 이를 무시하며 계속 압박. 쁘아까오가 맥스에서 처음으로 뒤로 밀리며 압박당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빰클린치 게임이 제한이 되었던 쁘아까오에게 변화의 필요성이 여실히 드러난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라운드부터는 쁘아까오가 킥게임의 볼륨을 상당히 올리며 알버트 크라우스의 펀치 압박을 봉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크라우스는 이를 깡맷집으로 버텨가며 꾸준히 압박을 시도. 이때 잠시 딥을 쁘아까오에게 시전하는데 이를 쁘아까오가 곧바로 잡카에 이어 레프트 미들킥으로 돌려주려는 찰나 크라우스가 가볍게 벗겨내자 오히려 균형이 무너진 쁘아까오. 이를 놓치지 않고 크라우스의 철권이 쁘아까오의 다리를 잠시 풀리게 합니다. 이어지는 일본 심판의 광속 다운 선언. 그것이 K-1 MAX 무대에서 패왕의 첫 번째 다운이었습니다. 곧바로 괜찮다고 어필하지만 이미 선언 후였고 쁘아까오는 다시 한번 엄청난 볼륨의 킥게임으로 압박 주도권을 강탈하기 시작합니다. 삼 라운드 쁘아까오는 다양한 킥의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거세 아니 거세게 압박, 아무튼 회복 이후 속행된 라운드에서 무릎으로 못 부수면 킥으로 부숴주겠다는 의지를 보이며 미친 킥게임을 선사합니다. 정타 한 번 없는 펀치게임 시도 한 번에 일곱 번의 미들킥이 꽂히는 미친 가성비. 문제는 쁘아까오가 그걸 남은 라운드 내내 보여줘서 펀치보다 킥의 가성비를 더 좋게 하는 기적의 가성비를 연성한 것. 하지만 어림도 없지 판정은 연장전. 쁘아까오는 삼 라운드에서 기적의 가성비를 연성한 탓에 체력을 소진했지만 어찌된 게 알버트 크라우스의 맷집은 멀쩡한 모습을 보이며 생각보다 더 대단했고 또다시 판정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하여 초대 챔피언과 현 챔피언의 일 차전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논쟁거리 중 하나인 쁘아까오의 판정패가 선언됩니다. 자, 돌아와서 그렇게 자신에게 K-1 MAX 첫 번째 다운과 패배를 안겨준 상대를 다시 만난 쁘아까오는 조금 달라진 모습을 보입니다. 일 차전과는 달리 앞선 잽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며 상대의 진출을 방해하고 타격거리를 지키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요컨대 딥으로 누구보다 긴 타격거리와 빰클린치로 누구보다 강력한 근거리를 자랑하며 펀치를 배제한 타격 주도권을 쥐고 있던 쁘아까오입니다. 그런 쁘아까오가 룰의 개정 이후 펀치를 배제한 운영에 빈틈이 생기자 펀치에 치중한 채점 방식의 판정에서 불이익이 심해지게 됩니다. 하여 최소한의 펀치를 운영함으로써 상대의 펀치 게임을 제한한 채 기존 가지고 있던 강력한 킥게임 거리를 살리려는 해결책을 내놓은 것. 물론 급하게 바뀐 룰로 급하게 장착한 복싱이기에 다소 아쉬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는 크라우스의 짧은 펀치 압박에서 다소 정타를 허용하는데 킥으로만 받아치던 전과 달리 펀치까지 활용한 콤비로 맞받아치는 쁘아까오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복수 성공. 그렇게 만난 결승전 상대, 복수와 명예를 위해 은퇴를 미룬 마사... 어? 마사토는 팔 강전에서 작은 거인 마이크 잠비디스를 접전 끝에 다운을 뺏어내며 판정으로 제압. 본래라면 사 강전으로 올라가야 했지만 잠비디스의 로우 킥에 다리를 부상당하며 아쉽게도 다음을 기약해야 했습니다. 은퇴 일 년 연장. 아무튼 쁘아까오는 결승전에서 K-1 MAX 사 대 천왕 중 한 명 앤디 사워를 만나게 되는데 일 라운드 쁘아까오가 로우 블로우로 화끈한 시작을 알리자 트레이드마크인 쫄쫄이 때문에 그 어, 정리가 힘든 앤디 사워 도와주는 심판. 아 아무튼 사천왕 중 밸런스가 가장 뛰어난 스탯을 가진 앤디 사워, 쁘아까오의 새로이 장착한 펀치가 교환되는 과정에서 손해를 보기 시작하자 결국 펀치 공방에서 롱가드로 안면을 잠그기 시작하고 킥게임에 집중합니다. 앤디 사워는 이 점을 이용하며 펀치 게임에서 갖는 우위를 살리고자 더 많은 압박을 가하기 시작하는데 쁘아까오는 이를 빰클린치 테크닉으로 던져버리며 흐름을 끊기 시작합니다. 결국 알버트 크라우스 일 차전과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기 시작하는데 앤디 사워가 크라우스 그 녀석은 사천왕 중 최약체지 라 말하듯이 아무리 넘어져도 굳세게 끊임없이 훌륭한 콤비네이션으로 압박을 시작. 삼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비슷한 경기 양상이 계속됩니다. 문제는 쁘아까오 최고의 난적, 판정단인데 킥게임을 짜게 주는 판정단 역시나 연장전에 돌입하고 두 선수 다 서로를 끝내기 위해 템포를 끌어올립니다. 앤디 사워는 킥게임을 뚫어내며 짧은 훅 어퍼로 계속해서 정타를 이끌어내고 쁘아까오는 킥게임을 뚫고 접근하는 앤디 사워를 클린치로 잠그며 던져버립니다. 반복, 판정도 반복, 이 차 연장. 치열한 접전 끝에 좋은 펀치 게임을 보여준 앤디 사워가 이 대 일 판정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쁘아까오는 K-1의 여러 노력 덕분에 결국은 준우승에 그치고 맙니다. 전체적인 판정에 대해서 역시나 논란이 많으니 생략. 아무튼 쁘아까오에게 이천오 년은 굴욕의 해가 되었습니다. 자존심이 상한 쁘아까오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부족했던 복싱 훈련에 매진, 칼을 갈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천육 K-1 MAX 십육 강에서 또다시 최고의 난적 판정단에 의해 연장에 가지만 아무튼 승리. 해당 경기에서 보다 나아진 복싱 스킬을 감질나게 맛만 보여줬습니다. 그렇게 팔 강전, 자신보다 훨씬 긴 일본의 사토 요시히로를 만나 펀치로 시종일관 압도, 맛보기로 보여준 십육 강전과 달리 펀치 게임으로 위력적인 압박이 가능한 모습을 보여주며 이 라운드 만에 사토를 잠재우는 것에 성공, 진화를 알리는 신호탄을 쏘아올립니다. 그렇게 사 강전에서 만난 상대는 K-1에서 가장 거친 스트라이커 중 한 명 드라고를 상대로 펀치와 킥의 균형 잡힌 조화로 안정적인 운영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업그레이드한 펀치를 자랑하듯 뒷손 스트레이트로 다운을 뺏어내며 인상적인 모습으로 판정승을 거둡니다. 그렇게 결승전은 드디어 복수심에 불타오르는 마사 어림도 없지 앤디 사워. 부상으로 일 년을 날린 채 이를 갈던 은빛 늑대 마사토는 준결승전에서 앤디 사워에게 패배하며 앤디 사워가 결승전에 안착. 마사토의 복수보다 쁘아까오의 복수전이 먼저 시작됩니다. 자, 일 차전과 달리 앞손의 활용도를 끌어올리며 앤디 사워의 압박을 저지, 침착하게 탐색전을 가집니다. 이는 지난 대회 초반 비슷한 의미의 앞손이었지만 앞손의 의미가 견제에서 압박으로 바뀐 것은 이 라운드 이 분. 최악의 난적 판정단에게 여지를 주기 싫었는지 쁘아까오는 서서히 펀치 압박의 비중을 높이기 시작하는데, 이때 두 선수가 얽히는 과정에서 버팅을 어필하며 잠시 한눈판 앤디 사워에게 쁘아까오의 묵직한 레프트 훅이 관통합니다. 가뜩이나 마사토전에서 생긴 버팅 때문에 예민한데 원통한 앤디 사워. 아무튼 이어지는 쁘아까오의 펀치 압박을 뚫으며 끝까지 압박을 거는 근성을 보여주었지만 쁘아까오는 더 이상 근거리에서 빰 클린치만 집중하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근거리에서 앤디 사워를 숏 어퍼 훅으로 요리하며 더블 어퍼로 마무리. 다시 일어서는 놀라운 투지와 근성을 보여주는 앤디 사워지만 쁘아까오의 깨끗한 뒷손 스트레이트가 완벽히 잠재워버립니다. 패왕에게 있어서 이천오 년은 어찌 보면 자존심에 금을 가게 한 한 해였지만 이천육 년은 완벽히 쁘아까오의 것이었습니다. 역대 최초로 K-1 MAX 이 회 우승을 거머쥔 쁘아까오, 패왕의 모습을 지켰는데, 반면 더 이상의 상대가 없다며 은퇴를 선언했던 마사토는 새로운 사천왕 쁘아까오와 앤디 사워의 등장으로 계속해서 은퇴가 자동 연장되는데, 다음 시리즈는 일본 킥복싱 영웅 마사토 지옥의 은퇴 도전기로 미친듯이 작업해서 업로드해보겠습니다.
그만 알아봅시다.